진짜 난입, 아, 난입을 왜 드는데, 크산테도 마오카이에서. 아니, 왜 썰은 치는데, 진짜. 아, 아, 진짜 뭐예요, 게임 이거? 아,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? 아, 진짜 입맛 뚝 떨어지네. 거짓말 하지마, 입맛은 늘 도- 돌잖아. 그건 맞긴 하지. 아, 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롤이 키니까 그냥 난리가 나는데요? 음, 이상해. 롤을 하지 말라는 건가? 어떻게 해요, 이거?
뭐, 뭐, 뭐야?
롤 키면은 얘가 이래. 와, 아니요.
알았어.
그냥 안, 뭐 롤이 멈춰요. 여기도 안 뜨고.
응? 근데 임시 방편이 있어. 임시 방편을 해줄까 오늘만?
네? 어.
그러면은 이거를 너 캠보다 아래로 두면.
아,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감사합니다. 아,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, 이거. 많이, 제가 진짜 훈련소를 갔다 왔을 때는 진짜 할 얘기가 진짜 많았었는데, 시간이 또 많이 지나다 보니까 너무 옛날 일로 느껴져요, 이제는.
어느 정도냐면은 제 옆에 있는 사람 거에 맞췄어요. 제가 두 발을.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, 이게 영 점 조절이 안 돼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제 옆에 있는 사람 거에 동그라미 두 개 박혀있다고 하더라고.
머리, 머리가, 아니, 머리가 약간 빨리 자라긴 하는데, 생각보다 그렇게 안 길어요. 이게 자, 이게 결국 앞머리가 중요하거든요. 앞머리가 잡아서 이게 별로 안 길어. 그냥 약간 숫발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. 약간 빼곡해가지고. 진짜 안 길어요. 이게 다 머리가 기- 너무 빨리 자란다, 긴다고 하는데, 아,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나르스킨이요? 아, 나르스킨을 최근에 귀환 모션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, 나르가 메가나르, 미니나르 두 가지가 있어서, 미니나르는 트로피를 들고 제가 이제 머리를 한 찍었잖아요. 제가 말이 이상한데 이렇게 하니까 그거를 넣어달라고 얘기를 했고, 메가나르는 잘 모르겠어서 그냥 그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은 추천해 주세요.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은 그렇게 전달이 돼 있고, 제가 훈련소도 들어가기 전에 본 거라서 안경을 씌워달라고 하긴 했는데 씌워주신다고 하긴 했어. 근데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네. 카밀 나르 그래서 고민하다가 훈련소, 훈련소에서 고민했어요. 자기 전에. 그래서 고민하다가, 아, 근데 이거 카밀보다는 나르를 제 앞으로 프로게이머 인생에서 나르를 더 많이 쓰지 않을까 생각해서 나르를 일단 고르게 된 것 같고, 그리고 또, 또 제이스를 만들었었잖아요.
형이야, 임마.
제이스랑 나르 둘 다 뭔가 제 most one two 딱 느낌이라서 일단은 이 두 개를 기반을 다지고 가야겠다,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챔피언을 처음에 고르는데 후보군이 이게 막막하더라고요. 뭐야, 그때 기억하면 카밀, 나르, 일단 이것까지 괜찮아. 마오카이, 그라가스, 오른, 이 챔프 폭이 이게 스킨 고르기가 좀 막막하더라고요.
<laughs> 그라가스는 근데 진지하게 고민했어. 오른이랑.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어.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챔피언이라서 둘 다. 아, 나르가, 나르가 저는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. 기대해 주십시오. 음. 아, 이게 근데 게임할 때 채팅을 알탭하면서, 아, 알탭하면서 보면 되겠다. 어, 그 정도 여유는 있으니까. 진짜 지금 또 미친 연승 중이거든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덕분에, 아, 여러분들 때문에 연승이 깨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진짜 챌린저 찍기 너무 힘들다. 아니, 챌린저 컷이 이게 천점인 게 진짜 말이 되냐, 이게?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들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챌린저 컷이 천점인 게. 아, 이 첫 판부터 근데 그 마오카이 대 크산테? 이거는 그냥 진짜 제가 소통하라고 이거 만들어준 구도인데, 이거는 진짜. 이거는 진짜, 이거는, 이거는 진짜 삼 초마다 알트 가능한데요? 초반 라인전만 좀 하고, 열심히 하고, 아, 물론 열심히 하는 거지만, 알탭을 더 자주 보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요새 솔랭 빌런들이 솔랭에서도 수업을 하더라고요, 진짜. 미치겠어. 자, 탑솔로 진짜 어디까지 떨어지냐, 이거. 마오카이? 난입의 결의? 벌써부터 이 사람 그냥 딜을 할 생각이 없어, 이 사람은. 이 사람은 지금 머릿속에 그냥 최대한 씨에스 잘 먹자 이 생각밖에 없어. 지금 티- 저- 저를 뗄 생각이 없어요. 아, 또 이런 마오카이 하는 사람들이 한 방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. 갑자기 이제 방심하고 있다가 한 번씩 당하기 때문에 마오카이 장인들의 한 방을 조심해라라고 얘기하고 싶네요. 아, 이런 거, 이런 거. 아, 잠깐 두 대 맞았네? 솔로랭크 또 연승 중인 사람으로서 어떻게 이겨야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하, 이건 사고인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안 돼.
학살 중입니다.
알바지, 진짜. 아니, 근데 아펠리오스를 왜 하는데? 아펠리오스 어떻게 할 건데, 후위 상대로.
뉴스 누가 하냐 이걸. 아유, 생긴 거 멀쩡하게 생겨가지고.
진짜. 아펠리오스 왜 하는데? 아펠리오스 왜 하는데, 아펠리오스를. 근데 솔랭 괜찮아. 솔랭 괜찮아. 기회가 많습니다. 요새는 더 많아진 것 같아. 진짜 이 철벽, 이 철벽 나무 뚫을 방법 없을까? 안 죽을 듯? 와, 아펠리오스, 이래서 아펠리오스 하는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또 증명하네, 이 사람.
캬, 잘생겼다 우리 아들.
이래서 아펠리오스, 아펠리오스 하는구나. 이 판 아펠리오스만 지키면 이길 수 있다. 가보자.
근데 이게 무슨 상황이지? 어? 그래, 잡았다. 아펠령 먹어! 내가, <laughs> 내가 바, 내가 bottom을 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, 얼핏 봤을 때는? 일단 지금 누를게요. 좋아, 좋아, 우리 아펠리오스. 아펠리오스 하고 싶은 거 다 해. 딱밤. 아니, 뭐 할 게 없다. 여러분들 게임이 이게 할 게 없어, 할 게. 소통하겠습니다. 마우스 클릭이 필요가 없어. 아, 방송 키니까 뭐야? 바로 연승 끊기는 거 뭐예요, 님들? 아, 하필 철병나무 만나가지고 이거 할 것도 없네. 파밍이나 하자. 좋은, 좋은 날이 오겠지. 아, 여러분들 탓이라는 건 아니었어요. 제가 옆에서 왕호형 방송하는 거를 보진 않더라도 계속 귀로 듣고 있었거든요. 근데 보면서 약간 깨달았어. 방송을 진짜 열심히 해주시더라고, 왕호형이 진짜. 보고 이제 저도 방송을 자주 못하기 때문에 할 때라도 백이십 퍼센트를 발휘해야겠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말이 많은 겁니다. 예? 뭐예요, 이거? 민심이 왜 이렇게 좋아? 세 표가 나와버렸는데? 이런 게임은 나 그냥 영, 명예롭게 영 킬 영 대 일 어시로 끝내고 싶지 않은데? 내가 지저분해지더라도 같이, 같이 지저분해지겠다, 우리 팀원들과. 뭐야. 태형이 너무 신났네. <laughs> 진짜 난입, 아, 난입을 왜 드는데, 크산테도 마오카이에서. 아니, 왜 썰을 치는데, 진짜. 아. 아, 진짜 뭐예요, 게임 이거? 아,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? 아, 진짜 입맛 뚝 떨어지네. 거짓말 하지마, 입맛은 늘 도- 돌잖아. 그건 맞긴 하지. 환중이 형, 환중이 형 랭크 안 돌려.
나?
어.
나 일하고 있어.
여기 뭐, 여기 잔잔한 소통 방송이야? 합석해야겠다.
아, 진짜 솔랭 할 맛이 갑자기 뚝 떨어지는데? 이런 솔로 랭크를 보고 싶어 할까, 여러분들? 음, 난 아니라고 본다. 음. 이거 뭐야? <laughs> 나 롤토체스 할 줄 몰라. 뒤떨어졌어. 아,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생겼냐. 아, 제가 근데 오늘 깨달았어요. 내가 머리가 왜 자꾸 이렇게 위로 솟을까 생각했는데, 나 드라이를 너무 대충 했어. 서서 드라이를 하느라 이제 대충 하느라 이제 앉아서 드라이를 하니까 머리가 이렇게 납작해지더라고요. 데일리 꿀팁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약간 박새로이 머리 지금 거의 다 왔다. 박새로이 머리까지. 여러분들. 스맵 형 유니폼 사인해 아니, 그거는 아직 모르겠는데 아직 모르겠고 스맵님이 그 응원해주시는 걸 봤어요, 영상. <laughs> 아, 그리고 그 생일 생일 전날에 그 피자랑 커피차 커피차가 일단 온다고만 들어서, 아니 커피차가 온다고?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 촬영장에 오는 커피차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<laughs> 아니 진짜 무슨 와 이렇게 완전 꾸며져 있는 게 이렇게 와가지고 선물들 막 이렇게 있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아니 나 커피 안 마시는데 어떡하지 하고 있었는데 진짜 깜짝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촬영장에 오는 커피차요? 촬영장을 가봤기 때문에 아는 거지. 촬영장을 프로게이머들이 자주, 자주 갑니다, 생각보다. 옛날 아시안게임 할 때 룰러 형인가? 그 커피차 한번 왔었어가지고 그 기억이 났어. 팀 뚱스? 팀 뚱스가 뭐죠? 왜 팀 뚱스인데? <laughs> 아니 왜 팀 뚱스인데? 건우 형이 맛있는 걸 잘 사줘. 며칠 전에도 엔티엔스인가? 그 크림치즈 프레첼 막 그런 거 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땅콩한테 괴롭힘 당하면 말하라고요?
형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아. 음, 경호 형 뭐 이런 식으로. 조또가 괴롭히면 말하고.
경호 형, 경호, 왕호 형 괴롭히지 않습니다. 왕호 형은 굉장히 뭐랄까 에너지가 넘치고 약간 되게 순수 순수한 것 같아요. 순수하고 약간 발랄합니다. 네.
정, 정배대로 좀. 네, 예상대로.
예상대로.
아, 속도 근데 저는 진짜 잘 모르겠던데. 근데 가끔씩 약간 머리 감다가 한 번씩 놀라긴 해요. 이게 물 젖으면은 더 많아 보여서 어? 진짜 거의 다 왔다 이 생각 들긴 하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. 스타벅스 시그니처 초코요? 시그니처 초코 솔직히 약간 아쉬워요, 제 생각에. 근데 그냥 무난한 듯. 저는 제티 느낌 나는 초- 핫초코를 제일 좋아해요. 약간 제티 느낌 나는. 아, 얼마 안 남았네?
<laughs> 다들 긴박해졌어. <laughs> 저는 항상 여기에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음. 뭐 우승까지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소식이 있으면 또 멤버십에 자주 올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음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재밌었고요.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또 방송 못 키는 동안 좋은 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바, 빠이빠이. 뿅. 뭐야, 어디가?